네, 안녕하세요. 에듀픽 지퍼스트학원입니다. 남동중 이 학년 일 학기 중간 기출 분석 수학하고 영어 한번 해볼게요. 수학시험 분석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험 범위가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유리수와 순환소수, 식의 계산, 일 차 부등식 여기 정도까지 있었고요. 아, 요즘엔 서술형이 안 나와서 선다형, 그러니까 객관식으로만 스물네 문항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거 자세한 거는 블로그 주소 보내드린 것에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번호 하나하나마다 어떻게 나오는지, 교과서 유형인지, 그리고 교과서에서 나오지 않은 교과서에서 유사한 유형인지도 나와 있으니까 하나씩 체크하면서 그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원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께서 어, 시험 분석도 해주시고 그 다음 시험할 때 그 전 시험하고 비교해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거라는 거, 그리고 그 해당하는 문제에 대한 풀이까지 해주시니까요. 어, 원에 다니는 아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총평을 먼저 하면은요, 세 개 단원 범위했는데 범위별로 하가 하나, 그러니까 쉬운 문제가 거의 많지 않았었어요. 쉬운 문제가 한 세 문제 정도, 중위 네 개, 상위 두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고요. 어, 교과서 유형과 교과서 유형 유사 문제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교과서 유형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교과서 유형하고 비슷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상 문제 같은 경우도 교과서 범위에서도 크게 벗어나지 않은 응용된 형태이기 때문에 어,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일단 저희 학원에서 이제 수학 공부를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교과서 유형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중단원하고 대단원 문제풀이들을 많이 해가지고 진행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많이 풀기보다는 학교에서 나온 기출문제하고 교과서 유형 문제, 그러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자료가 있거든요. 교과서 유형하고 비슷한 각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 출판사별로 어 이제 유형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유형 문제들을 연습시켜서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칠십 점대 이상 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칠십 점이 안 나온 학생 같은 경우는 다음번에는 교과서 하고 교과서 유형 문제 위주로 공부하는 게 좋다고 보면 되고요. 시험에서 교과서 유형의 비중이 높은 만큼 어, 교과서 유형에 중점을 두고 이번 시험에서 약하게 나온 연산 그리고 어, 기본 개념 해독을 어, 완벽하게 연습시켜 가지고 어, 시험 대비 교재와 어, 교과서, 교과서 유형, 유사 유형도 모의고사 형태로 많이 풀어보세요. 모의고사를 풀 때는요, 항상 시간을 재가지고 그 시간 내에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점수도 정확하게 챙겨서 점수가 내가 어느 정도 어떤, 어떤 유형에서 약하고 어떤 공부를 더 해야 되는지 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익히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영어 시험 같은 경우는요, 마찬가지로 서술형은 없이 선다형에서만 나왔고 교과서가 일, 이 과에서밖에 안 나왔어요. 교과서가 굉장히 작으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특히나 어, 남동중 같은 경우는 특이한 점이 요 영영풀이 부분, 아, 요거 잘 나오는 학교가 많지 않은데 요 영영풀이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주의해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나오는 내용일치라던가 어휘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너무너무 쉬운 어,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나오는 영작이라던가 요 문법 문제 아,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다. 그래서 상문제가 삼십오 점, 중문제가 사십삼 점 정도 나왔으니까 학생들이 한 요 정도 맞춰도 한 육십 점대는 나오죠. 그리고 난 다음에 육십 점 이상은 이 문법 문제라든지 영작 문제, 상점을, 상 문제를 어떻게 맞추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고요. 일과 이과에서 골고루 이렇게 나왔고요. 전체 평, 학생 평균, 학년 평균이 칠십칠 점이니까요. 어, 대부분의 학생들이 중하고 하 문제를 다 맞추고 이제 상문제에서 어, 조금씩 틀리는 형태의 점수가 나왔다. 학년 평균이 칠십칠 점이면 굉장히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해당 과의 전체 문장과 문법 그리고 어, 문제집을 세 권 이상 풀면은 평균 구십 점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어, 평균이 구십 점, 그러니까 영어 시험에서 구십 점이 안 나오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 점 구십 점 이상을 받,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학교 영어 시험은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 이상을 고등학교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항상 중학교 이 학년 때쯤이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수준의 공부를 시작하고 어, 익힐 수 있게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것까지 생각해가지고 공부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뭐 지퍼스트 학원 어디 있는지 다 아시죠? 음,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은 요 단방로 이십구, 그러니까 저희 광명아파트 상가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어, 상담 가능하니깐요. 연락 먼저 주시고 학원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